드디어 내 집을 장만했다. 지난 20여 년 동안 거센 압박과 모진 서름을 견뎌낸 결과였다. 집에서는 남편한테 독한 년이라는 소리를 들었고 회사에서는 반찬이 하나뿐인 궁상스러운 도시락을 들고 다니는 구질거리는 아줌마라고 불려왔다. 월세 살던 주인집 사모한테는 남이 버린 물건이나 주워드린다고 천대받았다. 그래도 나는 그들의 부당한 대우를 참아냈고 드디어 내 목적을 이루게 되었다. 오늘은 그동안 나를 못난 여자로 여겼던 그 사람들을 초대하는 날이다. 남들이 말하는 집들이를 오늘 밤 하는 것이다. 야, 네 주제에 무슨 집들이야, 집들이가. 토요일 오전부터 음식 준비에 여념이 없는 내게 남편이란 작자가 밤새 술 먹고 들어와서 하는 말이다. 그래도 우리 새 집인데 기분 좋잖아. 자기는 기분 안 좋아? 야, 나한테 자기라고 부르지 말랬지. 징그럽다고. 남편은 이마에 주름을 잔뜩 찌푸렸다. 그럼 뭐라고 불러? 신랑? 서방? 지랄 염병하네. 남편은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런 사람과 20년 넘게 살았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아이는 없다. 하지만 서운해할 필요는 없다. 오늘은 즐거운 집들이 날이니까. 잡채를 하고 꼬치를 하고 갈비를 하고 거기에 해물탕까지. 남들은 음식을 시켜서 집들이를 하거나 아예 식사는 밖에서 하고 집에 와서 차만 마신다지만 난 정식으로 하고 싶었다. 그들에게 내가 얼마나 성공했는지 제대로 보여주고 느끼게 하고 싶었다. 오늘 시간 괜찮으시면 우리 집으로 오세요. 나는 부서 회의 시간이 끝나고 직원들에게 집들이가 있음을 알렸다. 오, 웬일이야, 짠순 씨가. 과장이란 작자가 하는 말이다. 이 인간은 아줌마가 경리일을 본다고 불만이 많았다. 모름지기 경리는 젊고 예쁜 여자가 해야 한다고 입버릇처럼 말했다. 회식 자리에서는 대놓고 아줌마들은 너무 먹는다는 등의 폭언을 일삼았다. 어머, 언니 축하드려요. 늘 명품을 바르고 다니는 오지연 대리다. 이 여자는 늘 내 볼품없는 옷차림을 지적했다. 심지어는 다른 직원들한테 내 몸에 두른 모든 게 싸구려라고 험담하는 것도 여러 번 목격했다. 생긴 게 안 되면 옷이라도 잘 입어야지. 그러면서도 내 앞에서는 무척 살살거리며 갖은 잔심부름을 부탁했다. 오, 우리 미숙씨 이제야 집장만 했어. 회사 들어온 지 1년도 안 된 건방진 신입사원 이태구다. 이 녀석은 어느 순간부터 나에게 반말로 대한다. 아들뻘 되는 녀석이 회식 자리에서는 나한테 술까지 따르라고 요구한 적도 있다.
약속 시간이 되자 사람들이 집으로 모이기 시작했다. 남편은 이미 술을 한 잔 마시고 얼큰해진 상태다. 맨 먼저 도착한 사람은 예전 주인집 사모였다. 어머, 이게 몇 평이야? 아파트가 조그맣네. 술을 마시던 남편은 그녀의 등장에 자리에서 일어나 비굴한 웃음을 지었다. 나에게는 그렇게도 못되게 구는 인간이 주인집 사모만 만나면 순한 양이 된다. 지금은 우리 집 집주인도 아닌데 말이다. 오셨어요? 누추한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편이 저런 예의도 차릴 줄 아는 사람이었나? 섭섭하면서도 한심하다. 미숙 씨 축하해요. 사모에 이어 회사 사람들이 왔다. 짠순이 노릇하면서 집 샀다 해서 엄청 기대했는데 꽤 낡은 아파트네. 과장이란 작자도 사모랑 비슷한 말을 내뱉는다. 부담스러워할 것 같아서 선물은 생략했어요. 오지연 대리가 뻔뻔하게 빈손으로 온 자신을 합리화한다. 그래도 나는 기분이 좋다. 오늘은 축제일이기 때문이다. 자, 변변치 않지만 맛있게 드세요. 나는 정성 들여 만든 음식을 테이블 가득 차려놓았다. 남편은 사모 옆에 앉아서 주거니 받거니 술을 마시고 회사 사람들은 마치 회식하러 온 것처럼 떠들고 마셨다. 아무도 나에게 말을 거는 이는 없었다. 그래도 기분은 나쁘지 않았다. 오늘은 내가 꿈에도 그리던 날이기 때문이다. 띵동. 맹렬히 먹어대는 손님들 때문에 주방에서 쉴 새 없이 음식을 만들고 있는데 현관 벨이 울렸다. 더 올 손님은 없었다. 여보, 누군지 좀 봐줘. 야, 네가 와서 봐. 남편은 내 얼굴은 보지도 않고 단박에 무시했다. 그저 술과 사모에게만 관심을 가졌다. 내가 나가 볼게. 오지랖 부리기 좋아하는 사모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인터폰을 확인한 사모는 다시 자리에 앉아 남편의 술잔을 받았다. 하지만 그녀가 앉은 지 10초도 안 돼서 또 현관벨이 울렸다. 그녀는 다시 자리에서 일어났다. 애들이 장난하나? 사모는 인터폰을 들여다보다 성에 안 차는지 현관 바깥까지 나갔다. 역시 오지랖 넓은 여자다. 그런데 그녀는 나간 지 10분이 지나도 좀처럼 돌아오지 않았다. 사람들은 걱정도 안 되나? 여보, 밖에 좀 나가봐. 네가 나가. 역시나 남편의 거친 대답만이 돌아왔다. 나 지금 오징어 데치는 중이야. 당신이 와서 데치던가 그럼.
하지만 남편은 내 말을 못 들은 척했다. 같이 시시덕거리던 사모가 안 오는데도 그저 귀찮기만 한 모양이다. 제가 나가보죠. 명품 귀걸이라도 떨어뜨리셨나? 명품이라면 환장하는 오지연 대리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새 사모가 걸친 명품을 모두 스캔한 모양이었다. 오지연 대리가 나가자 남편은 과장과 이태구 사원에게 접근해 술을 푸기 시작했다. 아, 그래도 우리 과장님 덕분에 저 여편네가 이제껏 회사에 다녔지요. 정말 감사합니다. 하하, 제가 뭐 미숙 씨한테 한 게 있나요? 에이, 과장님이 얼마나 챙겨주시는데요. 아주 셋이서 놀고 있다. 사모를 찾아 밖으로 나간 오지연 대리마저 감감무소식인데 그들은 천하태평 주거니 받거니 마시기만 했다. 누가 오대리님 좀 찾아와요. 내 말에 이태구가 심드렁하게 대답했다. 신경 쓰지 마세요. 분명히 오대리하고 그 사모하고 명품 얘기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를 테니까. 오대리가 나간 지도 벌써 30분이 다 되어간다. 나는 데치던 오징어를 상위에 올려놓고 사람들을 찾으러 나갔다 오겠다고 했다. 이걸 누구 코에 붙이라는 거야? 더 가져와! 남편이 버럭 소리를 질렀다. 술도 거의 떨어졌는데? 이태구가 비굴한 얼굴로 과장과 남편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남편은 술이 떨어지는 것은 두려운지 자리에서 일어났다. 가지들 말고 있어요. 내가 술 잔뜩 사갖고 올 테니까 밤새 마시는 겁니다. 남편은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을 잡아두듯 말하며 집을 나섰다. 왜 이렇게 안 와? 술을 사러 갔던 남편이 생각보다 늦자 과장은 술 흐름이 끊긴다며 투덜대기 시작했다. 눈치 빠른 이태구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술이 취해서 헤매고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모시고 오겠습니다. 이태구는 상사 앞이라 술을 자제했는지 가벼운 몸놀림으로 집을 나갔다. 이태구마저 나가자 집안에는 나와 과장만 남았다. 미숙씨, 잠깐 이리 와봐요. 과장이 무슨 할 얘기라도 있는지 나를 테이블로 불렀다. 내가 자리에 앉자마자 과장이 타박하듯이 말했다. 뭐해요? 나는 영문을 몰라 어리둥절해했다. 과장은 자신의 술잔이 비었음을 나에게 보여주었다. 사람이 센스가 있어야지 말이야. 회사에서나 집에서나 똑같구만. 과장은 내가 따라주는 술을 마시면서도 투덜댔다. 한 잔 더! 술은 역시 박색이라도 여자가 따라줘야 제맛이지. 하지만 테이블에 남은 술은 금방 끝났다. 왜 이렇게들 안 오는 거야? 과장은 술이 끊기자 부아가 나는 것 같았다. 과장님이 나가서 좀 찾아보세요. 내가? 과장은 황당하다는 듯이 나를 빤히 바라보았다.
미숙 씨는 어떻게 이태구보다도 못해? 이렇게 눈치가 없어서 사회생활을 어떻게 하냐고. 이러니까 집에서도 남편한테 대접을 못 받지. 과장은 여기가 회사라도 되는 양 나를 꾸짖었다. 나는 어쩔 수 없이 과장을 집에 혼자 남기고 집 밖으로 나섰다. 집 밖에 나서는 순간 복도 끝에서 검은 옷을 입은 덩치들이 이쪽으로 다가왔다. 나는 몸을 돌려 다시 집 안으로 달려들어왔다. 왜 안 가고 돌아와요? 아니, 밖에 이상한 남자들이 있어서. 과장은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아니, 미숙 씨가 남자를 겁낼 게 뭐가 있어. 참, 눈치는 없고 겁은 많고 찌찌. 과장은 머리를 가로저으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과장마저 집에서 사라지니 시끄럽던 집안은 쥐죽은 듯이 조용해졌다. 하지만 조용해도 나쁘지 않았다. 오늘은 나의 축제일이니. 나는 축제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아파트를 나섰다. 사실 오늘의 파티 장소는 집들이를 했던 이 아파트가 아니다. 이 짠순이를 뭘로 보고. 난 어엿한 4층 건물의 건물주다. 오래된 건물이긴 하지만 1층에는 작은 상가가 3개, 위로는 세대수가 9개나 되는 건물의 건물주란 말이다. 게다가 이 건물을 구입한 가장 중요한 이유인 넓은 지하실이 오늘의 파티를 위해 나를 기다리고 있다. 내가 건물 앞에 이르자 아까 집 앞에서 봤던 검은 옷의 덩치들이 내게로 왔다. 준비되었습니다. 고생들 많았어요. 나는 파티를 준비한 덩치들에게 약속한 돈을 건네주고 지하실로 내려갔다. 거기에는 내가 오늘 초대한 멤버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자리 잡고 있었다. 어머, 벌써 많이 부러지고 많이 흘리셨네요. 하지만 파티는 지금부터 시작이랍니다. 오늘 파티는 여러분 숨통이 모두 끊어질 때까지 계속될 테니까요. 오케이? 남편, 과장, 사모, 오지연, 그리고 이태구까지. 그들은 비록 재갈이 물려있어 말은 못했지만 무척 흥분되는 눈빛을 내게 보냈다. 나는 파티의 시작을 알리는 의미로 가볍게 손가락 절단식을 가졌다. 빠른 비트의 음악 소리에 맞춰 나의 손에서 수술용 칼과 가위가 춤을 춘다.